안녕하세요. 스텔라디오입니다. 엄청나죠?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저랑 남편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지금 현관 앞에 이렇게 쓰레기 아니고요. 택배 상자들이 쌓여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오늘은 육아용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했는데요. 이제 슬슬 제가 출산 준비를 마무리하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하나 둘씩 부피 크고 가격대도 조금 나가는 물건들을 지금 사고 있어요. 거의 다 이제 장만을 했고 마무리가 되어가는 시점인데 지난주랑 이번 주에서 택배가 엄청나게 많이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모품을 제외하고 큰 물건들은 거의 다 산 것 같고요. 유모차 빼고 다 산 것 같고 제일 중요한 카시트도 샀습니다. 색깔 예쁘죠? 마음에 드는 색깔로 해서 잘 샀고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카시트부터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쇼핑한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선택한 모델은 뉴나, 브랜드는 뉴나고요. 모델은 피파 RX입니다. 미국에서는 이 베이스를 포함해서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세트로 샀고 저는 이렇게 바구니 카시트를 샀습니다. 미국은 워낙 차로 이동하는 구간도 길고 시간도 길고 아기 때부터 차를 타야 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니까요. 아무래도 불안해서 바구니 카시트로 샀습니다. 이렇게 베이스에 장착돼서 오고 차에 아직 설치를 안 해봤어요. 엄두가 안 나서. 저희는 요 색상이 포터리반 베이비에서 그 시즌 한정으로 나오고 있는 마카롱이라는, 마카론? 마카롱? 색상이고요. 관세 지금 난리잖아요. 그래가지고 가격이 현재는 더 올랐습니다. 저희는 가격이 오르기 전에 다행히 샀고, 그리고 두 번째 저희가 좀 비용을 많이 투자한 거는 베이비 브레짜. 이거는 뭐 워낙 유명한 제품이죠. 다들 알고 계시는 제품일 텐데 저희는 이제 그 워셔프로 하나 샀고요. 이거 그 젖병이랑 이 젖병 꼭지 세척하고 건조까지 될걸요? 맞나? 맞을걸요? 아, 맞네, 맞네. 그리고 요거 사면서 이제 이 보틀 워시에 들어가는 세제까지 세 박스 같이 샀습니다. 프로모션을 할 때 사는 게 아무래도 이득이니까 좀 기다렸다가 샀어요. 이 모델은 이미 다 정해놨었고요. 그리고 이제 할인 폭이 클 때 가격 비교해가면서 어디에서 주문하면 좋을지 비교해보고 샀습니다. 아, 맞다. 요 베이비 브레짜 공식 홈페이지에서 샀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제 다이퍼 지니라고 두 박스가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얘는 컴플리트 모델이고 쟤는 시그니처 모델이에요. 모델이 달라요. 이게 어떻게 다르냐면 이게 그 기저귀 쓰레기통이거든요. 기저귀 쓰레기통인데 얘가 그 리필하는 봉투의 방식이 다른 제품이에요. 이게 근데 말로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하나는 이제 그 커트를 해서 막 묶는 형식, 하나는 그냥 한 봉다리 한 봉다리 쓰면 쓰는 대로 교체하는 형식. 아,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쉬우려나요? 한국에서는 다른 브랜드 많이 쓰시더라고요. 샤오미나 매직캔? 요거 많이 쓰시던데 미국에서는 다이퍼 지니가 아무래도 인기가 좀 많습니다. 육아 필수템이니까 구매를 했고 요거는 제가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고요. 아마존이 베이비 레지스트리가 적용이 되면은 육아용품에 한해서는 15% 할인이 됩니다. 저희는 2층 집이기 때문에 이거는 1층에서 쓰고 쟤는 2층에서 쓰고 쓰레기통을 2개 장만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박스가 밑에 깔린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브레짜 이모님을 모셨어요. 저는 모유수유가 목표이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샀습니다. 저는 산후조리도 없고 조리원에 가지도 않고 혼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용품들은 모두 다 들여놓는 방법으로 전략을 짜기로 남편이랑 상의를 했고요. 이 제품의 경우는 제가 베이비리스트라는 미국의 홈페이지에서 샀고 할인 적용을 해서 꽤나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로 샀고요. 뭐 베이비 브레짜도 말이 많은 제품이긴 한데 제가 혼자 아이를 케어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샀습니다. 모유수유를 하더라도 나중에는 분유랑 병행을 하는 기간이 오지 않을까요? 언젠간 오지 않을까요? 물티슈 한 박스 같이 샀고요. 제가 구입을 한 물티슈는 워터와입스라는 99.9% 순수 물 제품입니다. 물티슈는 일단 한 박스만 샀습니다. 일단 써보고 조금 애기한테 물티슈가 적합한지를 먼저 판단을 해보고 저는 건티슈도 살 생각이어가지고요. 건티슈랑 물티슈를 한번 써보고 애기한테 맞다 싶은 걸로 추가 계속 구매할 예정입니다. 이 제품은 기저귀인데요. 얘도 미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기저귀이고 타겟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한 박스만 샀고요. 저는 1번으로 샀고 미국에서는 기저귀 나누는 기준이 newborn N으로 먼저 시작을 하고 1번, 2번, 3번, 4번으로 나가요. 근데 N 사이즈를 안 산 이유는 1번으로 빨리 넘어간다는 이야기도 많고 그래가지고 1번으로 구매했습니다. 밀리몬이라는 브랜드고요. 기저귀는 워낙 애기 엉덩이 by 엉덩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애기한테 맞을지 뭐 잘 맞기를 바라며. 그리고 여기 제일 더러운 큰 박스 있잖아요. 이게 뭔지 형체를 알 수 없는데요. 애기 서랍장을 샀습니다. 근데 서랍장이 <laughs> 저희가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 완전 조립식이에요. 그러니까 이케아 제품을 배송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케아 제품 아니고 아마존 제품이에요. 근데 너무 무거워서 남편이 이거를 하나하나 여기서 조립을 할 합판들을 가지고 올라가겠대요. 2층에. 여기서 개봉을 해서 하나하나씩 들고 올라가겠다는 거죠. 너무 무겁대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아기 서랍장이 결국에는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 고민해서 샀습니다. 남편 원하는 디자인으로 구매했어요. 얘는 나중에 완성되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저귀 휴지통의 리필 봉다리입니다. 와, 근데 한국도 이렇게 기저귀 휴지통 리필 봉다리가 비싼가요? 미국도 이 봉다리 사업으로 돈을 다 벌려는 건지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할인하거나 아니면 뭔가 쿠폰을 적용할 수 있을 때 사는 게 이득이더라고요. 이거 30백밖에 안 들었는데 너무 비쌌어요. 여기 월마트에서 온 제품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출산 후에 쓸 엄마 용품, 산모를 위한 용품이라서 요건 따로 보여드릴게요. 육아용품은 아닙니다. 아니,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기저귀 갈이대랑 아기 침대 이런 crib 하나도 안 보여드렸네요. 까먹었어요. <laughs> 미국에서 기저귀 갈이대는 필수품이어가지고 하나 장만했습니다. 안쪽에 매트는 방수 재질이 되는 건데요. 저는 여기에 일회용 패드 깔아서 사용할 예정이고 아직 사진 않았습니다. 안전띠 있는 걸로 샀고요. 한번 닦아야겠다. 옆에 바구니가 있는 모델이고 예전에 한국에서 쇼핑했을 때 샀던 물품들이 잠깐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 정리를 안 했어요. 그 밑에는 이렇게 바구니 두 개가 있어서 옷이나 물품, 기저귀 이런 거 보관할 수 있게.
주머니가 옆에 달려있는 형태의 기저귀 갈이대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포켓이 많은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위에 덮개가 있어야 먼지가 안 쌓이는 구조잖아요. 요즘 한국에서도 기저귀 갈이대 많이 쓰시잖아요. 허리 아플까봐. 뭐 얼마 쓰지 못한다고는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저는 제 몸이 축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무조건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할인할 때 그냥 미리 사뒀어요. 그리고 이것은 다소 엉망진창인 아기 침대입니다. crib인데요. 엉망진창이죠. 지난주 주말에 애기 용품들 이제 뭐뭐 있고 정리해야 되고 어떤 거를 세탁을 해야 되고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안이 엉망이 되었어요. 얘는 이렇게 매트가 있는 제품으로 조금 사이즈가 큰 crib이에요. 이렇게 밑에는 다 메쉬, 옆에는 메쉬. 나중에 애기가 좀 더 크게 되면은 이 매트를 드러내고 플레이 공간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까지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침대 한쪽 공간을 기저귀 갈이대로 쓸 수 있게 이렇게 패드가 같이 와요. 그러니까 애기 자고 여기 잘 때 이제 엄마 아빠 침대 옆에서 잘 거잖아요. 새벽에 수유하거나 애기가 깼을 때 울 때 기저귀 갈아줘야 할 때 여기 이제 올려놓고 허리 안 아프게 기저귀 갈아라. 방에서 갈아라. 잘 쓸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일단 아이템 유용한 게 보이면은 후기를 보고 하나씩 샀어요. 이건 좀 큰 crib이라서 안방에서 사용할 거고요. 저희는 2층 집이다 보니까 1층, 2층이 나뉘어져 있어서 생활 공간이 분리가 되잖아요. 1층에서 또 아기가 누워 있어야 하는 작은 baby crib이 또 필요해서 하나 더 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침대가 두 개예요. 처음에는 이제 남편이랑 침대를 1, 2층을 왔다 갔다 갖고 다닐까 <laughs> 생각을 해봤는데 그건 도저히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말고 신생아용 작은 crib. 얘는 좀 사이즈가 큰데 더 작은 crib을 하나 샀습니다. 브랜드 이름은 이렇고요. 미국에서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저희가 여름에 아기가 태어나니까 이렇게 사방이 메쉬 소재인 crib을 구했고요. 얘는 모기장이랑 암막이 되는 반반 뚜껑? 그거가 같이 동봉되어 있고 밑에는 이렇게 또 서랍장. 얘는 사이즈가 좀 작아요. 그래서 보통 6개월 정도 쓴다고 하는데 아기가 사이즈가 뭐 어떤지 발육 상태가 어떤지에 따라서 쓰는 기간은 다르다 하더라고요. 역시나 안에는 매트리스 되어 있고 세탁 한번 했는데 한 번 더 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33주 말 정도 되니까 너무 힘들어요. 하루하루가 다르게 힘들어요. 몸이 무거워지는 것도 있고 아기가 커지는 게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준비를 빨리 끝내야겠다. 체크해야겠다. 약간 그런.
이제 설치하고 배치하는 일만 남았는데요. 갈 길이 멉니다. 이번 주말은 굉장히 바쁠 것 같아요. 제가 거의 많이 도와주지 못하는 몸이니까 남편이 좀 힘이 많이 들더라고요. 카시트를 설치를 빨리 해보고 또 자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엄마가 출산 후에 사용해야 하는 출산용품 관련해서 쇼핑한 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기 월마트에서 온 박스 포함해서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